축구 시합을 이렇게 쭉 보고 있으면 국가대표 축구는 감정이입이 좀 돼요. 내일 같잖아요.
음.
결국에는 장현수 선수의 그 태클, 이게 이제 결정적인 빌미가 좀 됐고, 두 번째 골은 명백한 오심인데 브이에이알이라고 그래서 월드컵 그 주최 측에서 비디오 판독을 해요.
음. 예.
그러니까 반칙이 있다고 하면. 근데 그거를 감독이 항의하지 말라 그랬다는 거야. 우리가 알아서 반칙이라고 느끼면 브이에이알 비디오 판독을 할 테니까 항의를 하지 말라 그랬다는 거야.
음.
그래서 그 골을 집어넣을 때, 두 번째 골이요. 두 번째 골 집어넣을 때 신태용 감독이 항의를 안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랬더니 또 댓글이 엄청 달리더라고. 이 사람이 국민 말을 안 들으면서 피파 말은 졸라 잘 듣는다고. <laughs> 근데 문제는 지금 장현수 선수가 태클을 하면서 그게 점수가 돼서 일 대 영, 그리고 이 대 영, 그 이 대 영 그 점수는 또 아까 말한 오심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청와대 청원까지 올라가는, 실제로 일 차전 스웨덴전에서도 페널티킥으로 우리가 일 대 영으로 진 거 아닙니까?
예.
장현수 선수가 게임할 때 보니까 저는 엠비씨를 봤는데 안정환 해설위원이 굉장히 한 수차례에 걸쳐서 뭐라 그래요. 그 태클의 타임이 너무 빨랐다 이거야.
음.
왜냐면 태클을 하는 순간 몸으로 뛰어들어서 발로 공을 뺏어내는 게 아니라 태클을 하는 순간 그게 제껴져 버리면 그 다음에 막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게 모 아니면 도 같은 기술이기도 하고, 예전에 월드컵들에 보면은 백태클 뒤에서 퇴장당해버려요.
음. 예.
그러면 십일 대 십으로 싸워야 돼. 그러면 체력 소진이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엔 백태클은 아니었지만 태클 자체가 이제 이게 반칙이 돼가지고 페널티킥으로 가면서 결국에는 진 것의 빌미가 됐다. 그런데
저는 그 두 번째 실점에서 제가 느낀 건 선수들이 이게 대한민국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문화적인 요소를 봤는데 뭔가 잘못된 사건을 봤을 때 이게 마음속에서 미리 판단을 내려요. 저것은 잘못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그게 몸으로 드러나 버려요. 그러니까 멕시코 선수들하고 우리나라 선수들하고 저는 뭐 신체적인 조건이나 무슨 기술이나 역량이나 이런 면에서 전혀 뭐 뒤지거나 흠잡을 만한 건 발견을 못했는데 잘못됐다고 딱 이거 아 저거는 파울이야라는 느낌이 딱 왔을 때 심판이 불기 전까지는 파울이 아니거든요. 그게 룰이잖아요.
그렇지.
근데 마음속에 아 저건 파울이야라고 딱 결정을 내려버리고 순간적으로 모든 행동을 멈춰요. 그 찰나에 멕시코 선수들이 반격을 해가지고 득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좀 독특한 요소인 것 같아요. 스스로 도덕적인 결정을 딱 내렸으면 그거에 대해서 응징이 가해질 때까지 지켜보는. 근데 서양 사람들은 그런 거 없잖아요. 도둑들도, 좀도둑들도 당당하게 물건을 가져간다잖아요. 딱 걸리면 야 그거 내 물건이야 그러면 이거는 내 직업이야 <laughs> 하고 가져간다잖아요. 경찰이 개입하기 전까지는.
내 건 줄 알았어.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런 어떤 머뭇거림을 좀 발견했거든요. 실점하는 그 순간에.
그 뭐 며칠 사이에 축구 전문가 다 됐네.
이거 편집해 주세요. <laughs>
어.
아니 저는 그 축구도 저 다 봤거든요. 그런데 지난번 축구까지는 그래도 선수들이 저보다 나이가 다 많았어요. 그래서 군인 아저씨 보는 듯이 그런 분들이 <laughs> 이제 선수를 뛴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축구부터는 유심히 보니까 아우, 이 장현수 선수만 해도 구십일 년생이에요. 구십일 년에도 사람이 꾸준히 태어나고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우, 정말 애들이 참 어리구나 이러면서 실수를 할 수도 있지 사람들이 너무 매몰차다. 그냥 게임일 뿐인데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네요.
그러니까 이제 진 것에 빌미가 됐다 그래서 장현수 선수에 대한 막 각종 청원들이 막 수백 개씩 올라오는.
그건 너무 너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인 생각은 그래요. 저게 뭐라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뛰었으면 됐지.
음.
그렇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 이런 게 있거든요. 지금 이제 그게 스멀스멀 이제 올라오려고 하는 논란인데 대한민국 축구가 항상 늘 이렇다 이거야. 축구협회의 문제도 있고. 그래서 구조적으로 축구 자체는 어마어마한 문화인데 이거를 그냥 예전에 야수님의 생각도 잘못된 거죠. 뭐 축구나 이런 거만 관심 없어. 관심 있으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축구라든지 하는 그런 스포츠들이 이제 돈을 벌어들이는 경제적 수단 같은 게 됐단 말이에요.
네.
그런 관점에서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도 아닌 거예요. 그게. 하다 보면은 계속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한국 프로축구의 기반이 너무 안 돼 있고 그 시설은 좋아요. 이천이 년 월드컵 때부터 지어가지고 전국에 고급 축구장이 열 개나 있습니다. 국제 국기역에 어마, 어마어마한 축구장에.
음, 네.
근데 그게 활용도 잘 안 되고 국내 리그 하면은 관중은 거의 뭐 스탠드의 한 오분의 일 차나? 그러면서 사 년마다 한 번씩 축구는 잘하길 바래. 난 축구를 별로 안 좋아하고 야구인이기 때문에 축구가 밖에 나가서 못해도 좀 화가 나거나 그러지 않아. 최선을 다했으면 됐지 뭐.
음.
대한민국 태극마크 달고 뛰는 거. 그렇지 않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청원 보면은 거의 뭐 악플이 뭐 혐오에 가까울 정도로 달리고 이런 거 보면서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렇다고 또 그 축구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신 분들이 또 나쁘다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참 그러네.
예.
나 솔직히 태어나서 지금까지 축구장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축구 시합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그런데 우리나라가 스포츠, 그러니까 인기 있는 스포츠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구도 그렇고 축구도 그렇고 그 선수가 육성되는 그 과정 자체가 그 일반적인 그 청소년들이 성장하는 과정하고 너무 분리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시기에 배워야 될 것들, 육체적인 능력 말고 지적으로 배워야 될 것들에 배제되고 이렇게 너무 훈련에만 몰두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탈락했을 때 사회적으로 완전히 배제되어 버리는 그런 불행이 그 두려움이 돼가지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불합리, 부조리에 대해서 제대로 대항을 못하고 그 적폐가 쌓이고 쌓여가지고 성인이 되고 그 사람들이 협회의 조직원이 되고 그 협회의 리더가 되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그 빙상연맹에서의 어떤 뭐 불합리한 부조리들 이런 사건들이 다 그런 맥락 속에서 일어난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축구뿐만 아니라 대중적으로 인기 있는 스포츠들이 엘리트 스포츠라고 하죠. 그런 것들의 공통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나는 공부 안 해도 되는 운동선수야가 아니라 공부 중에 하나가 스포츠가 돼야 되는데 완전히 분리시켜 버리니까 이게 성장 과정이 완전히 따로 떨어지는 거죠. 보통 사람들하고.
그 아는 형님에서 들었는데 서장훈 씨하고 강호동 씨는 공부를 하면 혼났다고 하죠. <laughs>
음. 근데 사실은 그게 우리가 옛날에 운동했던 것도, 그러니까 운동이라는 게 스포츠 말고 무브먼트, 운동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엘리트 체육을 사회체육으로 바꾸자예요.
음.
그러니까 스포츠 강국인 미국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운동선수, 우리나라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이 여러분들이 그 알고 있는 그런 운동선수들이 아닌 경우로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수업은 다 하게 만들고, 그래서 무슨 야구 시합만 해도 대회 기간 동안 학교를 안 나가는 게 아니고 대회 자체를 주말에 열고 평상시 다 학교 가게 만들고.
음.
왜 그러냐면 도 아니면 뭐가 돼버려요. 스포츠 선수가 프로 선수가 되기까지의 과정 속에 그 확률이 로또에 가까울 정도입니다.
음.
사실 오늘을 친한 친구의 조카가 기아 타이거스의 일 차 지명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오.
오.
야구 정말 잘하는 투수. 그런 친구들이 나오는 것은요, 부모들이 거의 로또 하는 거랑 거의 똑같은데 그 로또를 키우는 기간은 상상을 초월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게 그렇게 돼버리면 안 된다는 거지. 학교를 졸업하면 정상적인 사회인을 할 수도 있고 프로 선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과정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고, 실제로 우리가 말하는 뭐 미국같이 지들만 좋아하는 스포츠 하고 있는 그런 나라들도 보면 이런 거죠.
예.
어렸을 때는 혹사를 시키지 않아요. 공부를 시켜요. 그리고 모든 스포츠를 다 해보게 해. 여건이 된다면. 학교 스포츠라기보다는 클럽 스포츠 이런 개념으로 해갖고, 그래서 그쪽에 소질이 정말 있는 애들이 조금 조금 조금씩 선수를 키워나가고 실제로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 그때서 진짜로 직업적으로 운동하는 거예요.
예. 음.
취미에 좀 가까운 이런 측면을 좀 봐야 되는 것 같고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그때 관람했잖아요. 근데 그때 한 일이 피파 인판티노 회장을 만났고 축구 대표팀 진 상황에 선수들 라커룸에 들어갔는데 손흥민 선수가 너무 억울했나 봐.
아, 그런
손흥민 선수의 마지막 골은 정말 아름다웠거든. 정말 기가 막힌 골이었지.
예, 멋있었어요. 예.
그 골은 유명한 골키퍼들한테 붙이는 별명이 있어요. 그게 신의 손 이렇게 말해요. 손으로. 우리나라 골키퍼도 정말 잘하더만.
네.
근데 그런, 그러니까 멕시코의 골키퍼는 진짜 유명한 사람이에요. 오초아.
음.
그 골키퍼도 못 막을 만큼의 기가 막힌 곳에 집어넣었어. 손흥민 입장에서는 진 게 막 너무 억울하고 안타까운 거야. 대통령이 오니까 더 울어. 이게 왜 그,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좀 억울해 죽겠는데 그 아빠 온 것 같은 그런
예. 음.
네.
느낌.
막 울고 있는데 할아버지 나타나니까 그냥 품에 안겨버리는.
음.
하, 할아버지 아니라니까. 늦둥이 아들이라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늦둥이도 아니지. 근데 거기서 김정숙 여사가 뒤에 이렇게 따라오셨는데 계속 박수를 쳐줘요.
음.
최선을 다했으면 됐지.
예, 그렇죠.
우리 감정은 그런 거
그러니까.
예.
아니야.
맞아요.
그럼 됐죠.
음.
축구의 매력이 푹 빠지셨구나.
앞으로 축구 매니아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특별히 말도 안 했어요. 그 상황에서 무슨 말을 어떻게 하겠냐고. 말을 거의 안 하고 그냥 안아주고 박수 쳐줬어. 이거 일 분 이상 이 분 이상 말만 하면 그게 잔소리가 돼.
그렇죠. 교장 선생님
음.
어.
훈화 말씀이 되기 때문에.
뭐 최고야 최고. 근데 그 인판티노 피파 회장하고 이야기에 진짜 중요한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 전에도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월드컵 남북 공동 개최. 이게 이게 국제적으로 의미가 있어요. 예전에 이천 년에는 한일 공동 개최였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개막식은 한국에서 하고 결승은 일본에서 하고 이런 식이었거든.
음.
근데 지금 이게 월드컵이 남북 공동 개최가 되면 굉장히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이게 스포츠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전쟁하지 말자고 만들어진 게 국가별 스포츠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쟁의 축소판 같은 건데 평화의 의미는 올림픽이나 월드컵이나 똑같은 거야. 의미 자체가. 그러니까 아이오씨 회장이나 피파 회장 같은 사람들은 이런 이벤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남북이 평화 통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월드컵을 공동 개최한다 하면 어마어마한 이벤트인 거예요.
그렇죠. 피파 내부적으로도 어떤 비리 문제가 많아서 피파의 존재 이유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나라나 조직들이 많죠. 그런 상황에서 남북 평화라는 그 이슈를 중심으로 해서 피파가 월드컵을 다시 한번 개최를 하면 이제 피파는 앞으로 향후 이십, 삼십 년 동안은 그 존재의 가치 이유에 대한 의구심 없이 쭉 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거니까 피파 입장에서는 정말 탐나는 이벤트죠.
그리고 흥행적으로도 성공, 대성공할 것 같고 사람들이 서울, 평양 이렇게 많이 가보고 싶어요.
음. 특히 평양에 한번 가보자 하는 그 호기심은
그러니까. 네.
음.
대단할 거예요, 진짜.
평양에 그 능라도 경기장이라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잠실이 한 사, 오만 들어가거든요. 십만 명이 들어가는 구장이 있어요.
헐. <laughs>
규모가 어.
준비는 다 됐네요.
예, 그, 이미 준비 끝. 그렇지 뭐.
오월 일일 노동절에 개관하여 오일 경기장으로 불리는 능라도 경기장은 십오만 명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남북 월드컵 공동 개최 말만 들어도 설렙니다. 그때는 결승 가야지.
결승. 당이 가겠죠.
아, 알겠습니다.